1인 지식 창업 전문가 포지셔닝, 나를 전문가로 보여주는 법. 어떻게 하면 내가 전문가로 보일 수 있을까? 나만의 강점과 지식을 드러내는 것이 핵심입니다. 내 전문성을 보여주는 콘텐츠 만들기. 경험과 성과를 콘텐츠로 만들면 내 전문성을 확실히 알릴 수 있어요. AI와 함께 강점과 전문성 재발견. AI는 나의 이력과 강점을 분석하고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숨겨진 능력까지 찾아줍니다. 나만의 지식과 경험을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. AI의 추천을 바탕으로 나의 지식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주제와 콘텐츠 방향을 설정하세요. AI CUPID 스튜디오에서 전문가 포지셔닝을 시작하세요. AI와 함께 나만의 전문성을 돋보이게 하고 더 자신 있게 시작해보세요.